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를 좀 시작하기 전에 먼저 공지사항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루루카님 있죠? 제 추천 채널에도 있는데, 루루카님 채널에 이제 루루카님이 한국 세븐나이츠를 하고 계신데, 그쪽으로 가가지고 자꾸만 막 날먹방덱이다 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계속 안 좋은 얘기들을 댓글로 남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지금 루루카님이 계속해서 그 한국어로 돼 있는 댓글을 구글 번역을 통해서 번역을 하고 계시고, 번역을 해서 또 자기가 이제 그 답글을 번역을 해서 달고 계신데, 번역이 가끔 안 되는 것들, 막 날먹방대기 막 이런 단어들 번역 안 되잖아요. 그런 걸 저한테 물어보십니다. 물어보시면 저는 또 보고서 아, 정말 이걸 굳이 댓글을 달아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도 방금 물어보셔가지고 딱 봤는데 뭐 날먹방덱이네 뭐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물론 루루카님이 방덱을 사용하고 계시고 생각보다 초월 덜 된 상태에서 지금 크리스탈까지 올라가셨다고 하는데, 루루카님은 어느 정도 장비 쪽에 신경을 좀 쓰고 계시고, 그리고 전용 장비 같은 경우에도 5강까지 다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날먹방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방덱한테 원한이 있는 건지, 뭐 자신이 방덱한테 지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겠죠. 물론 저도 방덱에 약한 덱입니다. 제가 오를리 마덱 쓰고 있는데, 물론 저도 방덱이 약하지만 굳이 그런 말을 밖으로 꺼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여러분들 댓글 다실 때 좀 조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루루카님이 안 그래도 한국 분들한테 댓글이 달려서 굉장히 기분 좋다고 하시는데, 그 댓글 내용이 막 그런 내용이면 좀 그렇잖아요. 네, 그건 좀 주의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공지사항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결투장 해볼 텐데 결투장 덱을 제가 새롭게 짜고 있습니다. 마덱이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이제 즉사덱을 이렇게 짜고 있는데 크리스 유신 덱이에요. 여기에 이제 원래 델론즈 자리에 여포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여포가 초월이 안 돼 있는 상태라서 델론즈를 일단 넣었고, 백각이 이번에 오늘 또 나와가지고 38까지 초월을 했습니다. 그리고 테오를 다시 보진으로 옮겨놨고요. 근데 장비를 제가 아직 못 옮긴 상태라서 승률이 굉장히 낮을 거예요. 제가 몇 판 해봤는데, 5판을 해봤는데 3승 2패 나왔거든요. 미완성된 덱이랑 좀 승률 쪽에서는 아무래도 낮을 겁니다. 유신도 아직 초월을 더 해야 되고요. 내일 세븐나이츠 소환권이 이제 또 출석 보상으로 받는데 크리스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不滅の化身の 力見せてあげるわ。
자, 그래도 이제 챌린저로 다시 초기화가 된 상태라서 그나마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손오공 미스. 자, 델론즈가 먼저 움직였고요. 와우, 레이첼 빼고 침묵 걸렸습니다. 자, 이거 테오한테 들어오네. 자, 손오공이 부활을 하고요. 다행히 혼자 부활했습니다. 자, 우리 테오도 불사로 부활을 합니다. 자, 유신이 움직이죠, 이제. 제 즉사를 최대한 걸어놓고, 아이고, 뭐야. 유신. 자, 크리스로 이렇게 또 회복을 해가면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덱의 좀 문제가 턴감 영웅이 2명이라서 지금 테오 잡혔고요. 백각밖에 없는데 턴감 넣을게. 턴감 들어갔네요, 그래도. 어우. 자, 이번 판은 이겼습니다.
闇の力を思い知れ。
자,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죠. 자, 이 덱이 진짜 초월만 잘 되면은 굉장히 쓸만한 덱인데 제가 유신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좀 고민이네요. 한번 테스트할 겸 짜봤는데 굉장히 은근히 잘 먹혀서. 자, 저쪽도 크리스가 있죠. 자, 유신한테 날라갔네. <clears throat> 자, 사신강림. 와, 침묵 잘 들어간다. 오케이, 크리스 잡았고요. 자, 우리 델론즈 잡히고 또 크리스가 스킬을 쓰겠죠? 크리스한테만 또 침묵이 들어갔네요. 우와, 침묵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자, 즉사 확률이, 크리스가 또 평타에 즉사가 생겼기 때문에 방금도 평타로 즉사가 터져서 죽었죠. 자, 그것이 오히려 다행이라서 테오가 공짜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통감. 아니, 니 말고. 아니, 우리가 통감 써야 되는데? 아, 어떻게 이런 일이. 뭐, 그럴 수 있죠. 자, 세 번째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덱으로 가려면은 린 템을 다 빼와야 되기 때문에 토파즈가 굉장히 부족하네요. 그래도 뭐 챌린저라 그런지 선타는 다 먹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린, 아, 유신 없구나. 와, 침묵 굉장히 잘 들어간다. 아, 근데 린이 침묵이 안 걸렸네. 자, 우선 다행히 영린 성화부터 들어옵니다. 자, 유신 백각이 같이 있기 때문에 딜 굉장히 안 들어오죠. 자, 백각이 즉사 면역인 것 같습니다. 반지가 즉사 안 들어가네. 자, 루리한테 즉사가 들어갔고요. 자, 아, 테오가 아무것도 못하고 쓰러지네. 자, 우리 성감 없거든요, 이제. 저 테오를 어떻게 쓰러뜨릴 것인지. 자, 와, 데미지 봐. 좀 위험하네요, 이렇게 되면. 자, 아직도 안 터지네. 자, 일단 백각 잡았고, 자, 니나 즉사 넣었고요. 자, 이거 테오한테 침묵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자, 이겼습니다, 이건. 턴상으로 이겼습니다. 자, 즉사. 자, 또 즉사도 들어갔고요. 아, 크리스 반격을 깨야 되나? 즉사 안 터지네. 자, 이겼습니다. 오, 괜찮네요.
闇の力を思い知れ。
자, 네 번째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の酒はう
자, 에스파다. 린덱이 많아가지고 에스파다를 넣는 덱하고 그 뭐지? 아일린을 넣는 덱이 좀 많아졌어요. 자, 이걸로 테오 잡자. 오케이. 아, 저 비담이구나. 저기 실명이죠. 아, 실명 들어갔네, 테오한테. 자, 오, 감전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요. 하지만 유신이 쓰러지네요. 즉사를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테오는 아무것도 못하고 쓰러지겠죠. 자, 성감 좋아요. 소, 린한테 데미지 들어갔고요. 근데 비담도 패시브가 없어졌기 때문에 딜이 다 들어갑니다. 자, 즉사 잘 들어간다. 아, 즉사 안 들어갔네.
見せなさい。真の姿を。
자, 용민성화가 먼저 들어오죠.
攻撃よ。抵抗は無駄です。あなたに天罰を。
자, 미스. 하지만 백각이 잡으면서 또 이겼습니다. 은근 괜찮은데? 자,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少しは成長したかしら。
스파이크가 있네. 카린 넣는 덱이 은근히 많아졌어요. 길드전에서도 카린 되게 많이 보는데, 카린 굉장합니다, 진짜. 회복 쿨타임이 짧아가지고 회복 없으면 진짜 곤란해요. 자, 감전 델론즈한테만 들어왔고요. 유신이 저렇게 초월이 잘 돼 있으면은 굉장히 단단한데, 우리 유신이 초월이 34까지밖에 안 돼서 좀 약하죠. 초월을 좀 시키고 싶은데. 와, 즉사 엄청 많이 들어왔다. 큰일났다. 저 유신 잡아야 되는데. 유신 빨리 잡아야 되는데. 다행히 일단 테오가 스킬 먼저 썼고요.
유신 빨리 잡자. 오케이. 저걸 못 잡아? 아, 와. 참, 저 유신 때려야 된다, 저거. 아, 카린 있네. 이야, 이건 뭐야, 도대체. 스파이크 진짜 어마어마하네. 자, 유신이 살아나고요. 진짜 카린. 와. 오, 태호 즉사로 잡았습니다. 크리스 좋아. 자, 이걸로, 자, 유신 잡자. 아, 절로 날아가네. 아, 참고로, 한국 세나에는 카린이 즉사 면역을 갖고 있는데, 일본 세나는 카린 즉사 면역 없습니다. 와, 이거 뭐야, 스파이크 완전 깡패네. 아, 델론즈 대신에 스파이크를 넣을까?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